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 로운의 수상 소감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31일 방송된 2023 KBS 연기대상에서 로운은 KBS2 혼례대첩으로 남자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이날 로운은 선택에 책임지는 삶을 살고 싶다. 제가 후회가 남지 않는 삶을 살고 싶고 그래서 저 스스로한테 재차 물어봤다라고 말했다. 이어 현장에 나가서 멋진 배우들과 호흡하는 건 너무나 즐겁고 재밌고 어떠한 의외성이나 우발성에 솔직해지는 게 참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과연 준비하는 과정까지 온전히 즐길 수 있는가 물어봤을 때 준비하는 과정까지는 온전히 즐기지 못할 것 같더라. 너무 괴롭고 외로운 적이 많았다라고 고백했다. 그러면서 하지만 혼례대첩에서 함께해준 멋있는 감독님, 작가님, 배우들 덕분에 혼자 고민했던 외로움들을 싹 씻어낼 수 있었다. 아마 앞으로도 그럴 것 같다라고 밝혔다. 끝으로 로운은 제가 한 말에 책임을 지고 제가 표현하는 것, 보이는 것에 떳떳할 수 있는 저 스스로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라며 연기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잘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꾸준하게 노력하겠다. 흐린 눈으로 지켜봐달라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2016년 10월 SF9으로 데뷔한 로운은 지난 9월 팀 탈퇴 후 배우 활동에 전념 중이다. 탑스타뉴스 마침표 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뉴스.co.kr.